Such a feeling's coming over me.
안녕하세요. 손현녕입니다.
There is wonder in most everything I see.
손현녕의 편애 채널.
Not a cloud in the sky.
<laughs>
Got the
여러분, 이거 혹시 듣고 계시는 분들 아이디어 있으시면 좀 주시겠어요? 오프닝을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손현녕의 편애 채널이라고 해야 될지, 아니면 편애 채널입니다 이렇게 <laughs> 해야 되는 건지 아직은 너무도 엉성하고 미숙하기만 합니다. 오늘 하루 어떻게 보내셨어요, 여러분? 오늘은 목요일이었죠. 또 내일은 또 금요일이네요. 근데 좀 느낌이 다른 게요. 목요일이라고 생각하면 조금 많이 피곤할 때잖아요, 사실 목요일은. 근데 또 반면 오늘이 11월의 마지막 날이에요. 왠지 11월은 좀 길었던 것 같은데 오늘 벌써 마지막 날이라고 하니까요. 조금 한 해가 가는 것이 아쉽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내일이면 12월이고요. 2017년에 남은 날 수가 31일입니다. 근데 어릴 때는 이런 한 해 한 해가 되게 의미 있게 느껴졌었거든요. 한 해가 가는 것과 그리고 또 새로운 해가 오는 게 조금 다르게 많이 느껴졌었는데 언젠가부터 12월 31일에 밤에 종이치고 그 다음날 1월 1일이 되는 거가 저한테는 별 의미가 없더라고요. 그냥 똑같이 해가 뜨는 거고 또 해가 지는 거고 언젠가부터 그랬던 것 같아요. 한 몇 년 전부터는 별 의미가 없구나. <laughs> 그냥 나의 신체적인 노화가 많이 진행되고 있고 또 <laughs> 관계가 무르익어 가고 있고 또 내가 어떤 부분에서는 조금은 성숙하고 있다는 것을 통해서 해가 가고 있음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때에 이렇게 한 해 한 해가 가는 걸 느끼시나요? 단순히 연도가 바뀐다고 해서 시간이 가는 걸 느낀다기보다는 어떤 계기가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오늘 제가 인터넷 서핑을 하다가 이게 우리나라 기사라고 하면서 본 게 있거든요. 여러분 오늘 보셨을지 모르겠어요. 부산에서 고등학교 2학년 학생이 5교시에 등교를 해서, 5교시면 제가 알기로 한 1시쯤, 예, 1시쯤 될 텐데 그때 등교를 해서 50대 선생님이 훈계를 하셨는데 그 선생님을 세 차례 뺨을, 그 선생님의 뺨을 세 차례 정도 가격했다고 합니다. 그 학생이. 저는 사실 지금도 무지 그게 믿기지가 않고요. 분명히 이 잘못을 누구에게 물어야 하는가, 그 아이가 잘못했지만 분명히 그 바탕에는 그 아이의 부모님 또는 그 아이의 가정환경, 어디서부터 잘못된 것일까 하는 깊은 생각도 들었고요. 또 저는 또 그런 생각도 했어요. 제가 지금 학교를 나가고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요. 학교 현장에 가보면 분명히 20, 30대 선생님들은 정말 열정이 가득하시죠. 네, 근데 한 50대 후반쯤 되시면 이제 거의 정년을 앞두고 계시기 때문에 네. 근데 그 연세에도 한 아이에게 그렇게 훈계를 하실 수 있다는 것은 학생에 대한 애정이 없으면은 할 수 없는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그래서 그 아이가 그걸 알까 싶었어요. 자기한테 저것도 애정이기 때문에 저렇게 훈계를 하신다는 걸 그 아이는 그저 잔소리로만 들었겠죠. 그게 몹시 안타까웠습니다. 네. 그리고 선생님께서는 또 마음이 얼마나 아프실지. 사랑하는 제자에게 그런 변을 당하셨으니 마음이 많이 아프실 거라, 그리고 충격이 정말 크실 거라 생각을 했습니다. 조금 무거운 얘기를 했는데요. 오늘 <clears throat> 손현녕의 편애 채널. 네, 지금 <laughs> 여러분은 손현녕의 편애 채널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제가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읽을 책은요. 여러분들께서도 다들 읽어보셨을 책인데요. 무라카미 하루키의 노르웨이의 숲입니다. 무라카미 하루키 좋아하시는 분들 참 많으시죠? 저도 하루키 소설 정말 좋아하는데요. 그 중에서 저는 노르웨이의 숲을 조금 인상적으로 읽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좋아하는 부분을 <laughs> 읽어볼까 하는데요. 한 2장, 3장 정도 읽으면 적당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저작권이 조금 걱정이 되는 것도 있고요. 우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전화를 알리는 버저가 울렸을 때 나는 죽은 듯 깊은 잠에 빠져 있었다. 나는 그때 정말로 잠의 깊은 중심에 이른 상태였다. 그래서 뭐가 어떻게 된 노릇인지 도통 알 수 없었다. 잠든 사이 머릿속에 물이 가득 차 뇌가 흐물흐물해져 버린 듯한 느낌이었다. 시계를 보니 6시 15분이었는데 아침인지 저녁인지 알 수 없었다. 날짜도 요일도 떠오르지 않았다. 창밖을 보니 정원의 깃대에 국기가 걸리지 않았다. 그래서 아마도 저녁일 거라 짐작했다. 국기 게양도 때로 쓸모가 있다. 와타나베, 지금 시간 있어? 미도리가 물었다. 오늘 무슨 요일이야? 금요일. 지금 저녁인가? 당연하지. 참 이상한 사람이야. 오후. 응, 그러니까 6시 18분. 역시 저녁이었어. 나는 중얼거렸다. 그랬다. 침대에 누워 책을 읽는 사이에 그만 잠에 빠져들고 말았다. 금요일. 머리를 굴려보았다. 금요일 밤에는 아르바이트가 없다. 괜찮아. 지금 어디야? 우에노역. 지금 신주쿠로 갈 건데 만나자. 우리는 장소와 시간을 대충 정하고 전화를 끊었다. DUG에 도착했을 때 미도리는 벌써 카운터 맨 구석 자리에 앉아 술을 마시고 있었다. 그녀는 구겨진 남성용 흰색 스텐 칼라 코트 아래 노란색 얇은 스웨터를 입고 청바지를 입었다. 그리고 손목에는 팔찌를 2개 걸쳤다. 뭘 마셔? 내가 물었다. 톰 콜린스.
나는 위스키 소다를 주문하고 발 아래 커다란 가죽 가방이 놓인 것을 보았다. 여행했어. 방금 돌아왔지. 어디로 갔는데? 나라하고 아오모리. 한 번에? 나는 깜짝 놀라 물었다. 설마 아무리 내가 특이한 인종이라지만 나라와 아오모리를 한꺼번에 가지는 않아. 따로따로 갔어. 두 번에 걸쳐. 나라에는 남자친구하고 아오모리는 혼자서. 나는 위스키 소다를 한 모금 마시고 미도리가 입에 문 말보로에 성냥으로 불을 붙여주었다. 많이 힘들었지? 장례식이나 여러 가지 일들로. 장례식 같은 건 간단해. 나한테는 익숙하니까. 검은 옷을 입고 얌전하게 앉아만 있으면 주변 사람들이 다 처리해줘. 친척 아저씨나 이웃 사람들이. 제멋대로 술도 사오고 초밥 배달도 시키고 위로도 해주고 울기도 하고 떠들어대기도 하고 자기들 마음대로 유품을 나누어 주기도 하고. 하나도 힘 안 들어 그런 건. 소풍이나 마찬가지야. 하루하루 간병으로 고생하는데 거기 비하면 소풍 같지 뭐. 그 정도는. 너무 지쳐서 눈물도 안 나왔어. 언니도 나도. 얼이 빠져 진짜 눈물도 안 나오는 거야. 주위 사람들은 이 집 딸들은 차갑다느니 눈물도 안 흘린다느니 뒤에서 쑥덕거렸어. 그래서 우리는 오기로 울지 않았어. 거짓으로라도 울려고 하면 못할 것도 없지만 절대로 그런 짓은 안 해. 부하가 치밀어서. 사람들이 울기를 바라니까 더더욱 안 울었어. 언니하고 난 그런 데는 정말 마음이 잘 맞거든. 성격은 다르지만. 미도리는 팔찌를 찰랑찰랑 울리며 손짓으로 웨이터를 불러 톰 콜린스 한 잔과 피스타치오를 시켰다. 장례식이 끝나서 모두 돌아가고 난 다음 우리 둘이서 새벽까지 청주를 마셨어. 한 홉 반 정도? 그러면서 마음껏 그 사람들 욕을 했지 뭐. 그 자식은 멍청이, 개똥 같은 놈, 삐쩍 마른 똥개, 돼지, 위선자, 도둑놈 그런 욕을 했지. 속이 후련하더라. 그랬겠다. 그 다음 취해서 푹 잤어. 얼마나 잘 잤는지 몰라. 전화가 와도 신경도 안 썼어. 그냥 푹 자버렸지. 잠에서 깬 다음에는 둘이서 초밥을 배달시켜서 먹고 의논해서 정해버렸어. 잠시 서점 문을 닫고 서로 하고 싶은 거 하자고. 지금까지 둘이서 있는 힘을 다했으니까 그 정도는 해도 되잖아. 지금까지 둘이서 언니는 애인이랑 둘이서 느긋하게 즐기고 나도 사귀는 애하고 2박 정도 여행하면서 마음껏 해보자고 했지 뭐. 미도리는 거기까지 말하고 잠시 입을 다물더니 귀 언저리를 손가락으로 박박 긁었다. 미안해, 말 거칠게 해서. 괜찮아. 그래서 나라에 갔구나? 응, 옛날부터 나라를 좋아했거든. 그래서 잔뜩 했어? 한 번도 못했어. 그러면서 그녀는 한숨을 내쉬었다. 호텔에 들어가서 가방을 내려놓는 순간 생리가 터져버린 거야. 콸콸. 나도 모르게 웃고 말았다. 웃을 일이 아니라고. 예정보다 일주일이나 빨랐어. 진짜 울고 싶었어, 야. 아마 많이 긴장하다 보니 주기가 잘못된 걸 거야. 남자친구는 버럭버럭 화를 냈고 비교적 화를 잘 내는 사람이거든. 어쩔 수 없지 뭐. 난들 그러고 싶어서 그런 것도 아니니까. 그리고 말이야, 나 그게 좀 심한 편이야. 처음 이틀 정도는 아무것도 못해. 그러니까 그럴 때는 나를 안 만나는 게 좋아. 그러고 싶긴 한데 그런 걸 어떻게 알아? 생리가 시작되면 2, 3일 정도 빨간 모자를 쓸게. 그럼 알 수 있겠지? 미도리는 웃으며 말했다. 내가 빨간 모자 썼으면 길에서 만나더라도 모른 척하고 슬쩍 지나쳐 버리면 돼. 정말 세상 여자가 다 그러면 좋을 텐데. 그래서 나라에서 뭘 했는데? 할 수 없이 사슴이랑 놀기도 하고 이리저리 산책도 하다가 돌아왔지. 망쳤어 완전히. 그 사람이랑 싸우고 아직 안 만나. 그래서 도쿄로 돌아온 다음 2, 3일 빈둥거리다가 이번에는 혼자서 편안하게 여행하려고 아오모리에 간 거야. 히로사키의 친구가 있어서 거기 2, 3일 머물다가 시모기타 다피를 둘러봤어. 진짜 좋더라. 전에 한번 그 부근 지도에 해설 쓴 적이 있거든. 넌 가본 적 있어? 나는 없다고 말했다. 그래서 말인데 미도리는 톰 콜린스를 마시고 피스타치오 껍질을 벗겼다. 혼자 여행할 때 와타나베 생각을 많이 했어. 지금 네가 곁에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고. 왜? 왜? 미도리는 허물을 들여다보는 듯한 눈길로 나를 바라보았다. 왜라니? 무슨 소리야 그거? 다시 말해 왜 나를 생각했냐는 거지. 당연하지. 널 좋아하니까. 그것 말고 다른 이유가 뭐 있겠어? 도대체 어디 사는 누가 좋아하지도 않는 사람이랑 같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해? 너한테는 애인이 있고 그러니까 나를 생각할 필요가 없지 않느냐는 거야. 나는 천천히 위스키 소다를 마시며 말했다. 애인이 있으면 널 생각하면 안 돼? 아니, 꼭 그런 의미가 아니라 너 말이야, 와타나베. 미도리는 검지로 나를 가리켰다. 경고해 두겠는데 지금 내 안에는 한 달분 정도의 뭔가가 얽히고 뭉치고 쌓여서 꿈틀대고 있어. 무지무지. 그러니까 더는 복장 터지는 말 하지 마. 안 그러면 여기서 엉엉 울어버릴 테고 난 한 번 울음보가 터지면 밤새 울어. 그래도 돼? 나는 누가 보건 말건 짐승처럼 울어. 정말이야. 나는 고개를 끄덕이고 더는 말을 하지 않았다. 위스키 소다를 두 잔째 주문하고 피스타치오를 먹었다. 쉐이커가 흔들리고 잔이 부딪히고 제빙기에서 얼음을 퍼내는 달그락달그락 하는 소리의 배경에서 사라본이 오래된 사랑 노래를 불렀다. 탐폰 사건 이후로 그랑 좀 험악해. 탐폰 사건? 응. 한 달 정도 전에 그와 그의 친구들 대여섯이 모여 술을 마셨는데 내가 거기서 이웃집 아주머니가 재채기를 하는 순간 그게 쏙 빠져버렸다는 이야기를 했거든? 웃기지? 웃음네. 나는 웃으면서 동의했다. 다들 좋아했어. 깔깔 웃으며. 그런데 그가 화를 내는 거야. 천박한 이야기 좀 하지 말라고. 그래서 민망해져 버렸어. 좋은 사람이긴 하지만 그런 점에서는 좀 편협해. 이를테면 내가 흰색이 아닌 팬티를 입으면 화를 내. 편협하다는 생각 안 들어 그런 거? 그렇지만 그건 취향 문제니까. 나에게는 그런 사람이 미도리를 좋아하는 것 자체가 놀라운 일이었지만 그 말은 입 밖에 내지 않기로 했다. 넌 뭐 했어? 아무것도. 맨날 똑같이 뭐. 그러고 나서 나는 약속한 대로 미도리를 상상하며 마스터베이션을 한 것을 떠올렸다. 나는 낮은 목소리로 미도리에게 그 이야기를 했다. 미도리는 눈을 반짝거리며 손가락을 탁 퉁겼다. 어땠어? 잘 됐어? 도중에 좀 창피한 생각이 들어 그만뒀어. 안 섰다는 거야? 좀 그래. 안 되지. 미도리는 곁눈질로 나를 바라보며 말했다. 제가 좋아하는, <laughs> 죄송해요, 여러분. 제가 좋아하는 부분은요, 조금 뒤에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조금, <laughs> 네, 제가 자꾸 읽으려고 하니까 조금 민망한 부분이 나오네요. 그쵸? 아름다운 부분이지만, 우리가 두 번째 만남에서 이렇게 민망한 부분을 읽기가, 네. <laughs> 죄송해요. 제가 좋아하는 부분은요, 이거예요.
무슨 말이든 좀 해봐. 미도리가 내 가슴에 얼굴을 묻은 채 웅얼거렸다. 무슨 말? 뭐든 좋아. 내가 기분 좋아질 수 있는. 너 정말 귀여워. 미도리. 그녀가 말했다. 이름 붙여서. 정말 귀여워, 미도리. 정말이라면 얼마나? 산이 무너지고 바다가 말라버릴 만큼 귀여워. 미도리가 고개를 들고 나를 바라보았다. 너 표현이 정말 참신해. 너한테 그런 말 들으니까 마음이 푸근해지네. 나는 웃으며 말했다. 더 멋진 말 해봐. 네가 정말로 좋아, 미도리. 얼마나 좋아? 봄날의 곰만큼 좋아. 봄날의 곰? 미도리가 고개를 들었다. 그게 뭔데, 봄날의 곰이? 네가 봄날 들판을 혼자서 걸어가는데 저편에서 벨벳 같은 털을 가진 눈이 부리부리한 귀여운 새끼 곰이 다가와. 그리고 내게 이렇게 말해. 오늘은 아가씨 나랑 같이 뒹굴지 않을래요? 그리고 너랑 새끼 곰은 서로를 끌어안고 토끼풀이 무성한 언덕 비탈에서 대굴대굴 구르며 하루 종일 놀아. 그런 거. 멋지잖아. 정말로 멋져. 그 정도로 네가 좋아. 미도리는 내 가슴에 꼭 안겼다. 최고. 그녀는 말했다. 나는 그녀의 짧고 부드러운 어린 남자애 같은 머리카락을 쓰다듬었다. 괜찮아. 아무 걱정하지 마. 모든 게 잘 될 거야. 그렇지만 무서워, 나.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가 읽으면서 <laughs> 너무 좀 집중하지 못하는 모습 죄송합니다. 그리고 또 조용히 읽다가 이렇게 시끄럽게 터지는 저희 강아지가 짖네요. <laughs> 네, 여러분. 오늘 노르웨이 숲 함께 했고요. <laughs> 네, 저희 강아지예요. 제 옆에 지금 있어가지고요. 네, 여기까지 오늘 함께 노르웨이 숲 읽었고요. 와타나베와 미도리 그리고 네. <laughs> 아, 네. 저희 강아지 더 짖기 전에 빨리 끝내야겠어요. 네, 오늘 또 이렇게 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오늘부터 갑자기 좀 많이 쌀쌀해진 것 같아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따뜻하게 주무시고 또 내일 마지막 금요일 힘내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이따 또 일기를 같이 읽을 텐데요. 그 다음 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운영하는 편애 채널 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면 인사를 드려야겠죠? <laughs> 여러분, <laughs>
Live my life without you.
저희 강아지가 대신 인사하나 봅니다.
Days would all be empty,
여러분,
and the night would seem
편애합니다. 사랑합니다.
with you I see
사랑합시다.
all so clearly. I might have been in love before,
고맙습니다.
but I never felt this strong. Our dreams are young and we both know they take us where we want to go. Hold me now.